예, 안녕하세요. 장도환입니다. 오늘은 수호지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수호지는 한 클래식 뭐라 하더라? 클래시 오브 클랜이랑 거의 조금 비슷한 거입니다. 이걸 미리 했던 분들은 다시 그 계정으로 그 이름을 해가지고 보석 5,000개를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안 하던 분들은 아니. 일단 저는 이 정도로 일단 이건 안 해놓고요. 이렇게 해놨고요. 처음에 준 사람은 한 400개 정도 있을 거예요. 이게 제가 금창고 혹은 지금 산체 분명히 5등급, 6등급인가? 6등급인가 5등급인가? 아무튼 그래요. 그래가지고 지금 한번 한 퇴치 임무를 한번 해보죠. 퇴치 임무랑 산책 그거랑 한번 더 해볼게요. 이거는 예, 한 명 들어가가지고 일단 그냥 이렇게 하면 끝나는 겁니다. 저는 다시 하고요. 저는 계속 이거를 하겠습니다.
10개, 10개. 14등급, 3등급이라서 10개, 10개를 하겠습니다. 이거 가득 차면 할 건데, 옷구슬은 제가 좀 좋아가지고, 퇴치무 4단계 한 번만 좀 더 해보죠. 다른 걸로. 될진 모르겠지만, 안 될 것 같아요. 조금 더 많이 모아놓고, 그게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다, 잠깐만요. 이런 것들 전부 다 제거하면 무슨 보석이나 이런 것들도 다 주거든요. 이렇게 작은 거, 쬐끄만 거, 쬐끄만 거. 아니, 부실 때까지 기다리죠. 다 부셨거든요. 엄마가 말하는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작은 바위도 이거 제거를 하겠습니다. 지금 저 시간이 가도 장인이 와서 근데 20초가 걸리기 때문에 장인이 이렇게 해놨는데 그냥 해놨습니다. 대치무 아니야. 다 쳤나? 다 쳤네. 대치무 4단계. 임무 4단계 이거를 이제 퉁쳐줘요. 이거 이제 부시면 끝이 나는 완벽한 승리. 기환.
어, 됐다.
저거 있잖아요. 스피드스틱스 사가지고 나중에 스피드스틱스도 방송할게요. 여러분들 수호지라는 거 한번 깔아보세요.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침략하기 하고 침략하기 하고 침략하기 두 번만 하고 마칠게요. 아니, 나 침략하기 한 번만 해. 지금 기다리는 동안 저 다른 게임 하나 해놨거든. 다른 게임을 재밌는 게임. 다른 게임을 하나 더 할게요. 뭔 게임이냐면 한 판만 할게요. 이거는. 이거 잠만요. 하이파이브라는 게 있는데 하이파이브 음악에 맞춰서 막 그냥 뭐 누르는 거 있잖아요. 그거예요. 하이파이브. 기다려주세요. 아까 전에 녹화본을 다 찍었는데 녹화본이 날라가가지고 그래가지고 다시 촬영 중이에요. 랭킹 한 번만 해보죠. 가볍게. 아, 이거 안 할래요.
요즘 따라
이거 합시다. 그냥 이거예요. 귀찮아요. 이제 노멀인데 이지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노멀도 어려워요. 이지로 하는 게 나아요. 이지로 하세요.
가끔씩 나도 모르게 짜증이 나. 너를 향한 마음은 변하지 않았는데 혹시 네가 이상한 걸까?
아, 놓쳤네. 한 손으로 하려고.
혼자 힘들게 지내고 있었어.
이제 양손으로 할게요. 말하다가 또 놓쳤네.
텅 빈 방 혼자 멍하니 뒤척이다. TV에는 어제 본 것 같은 드라마. 잠이 들 때까지 한 번 더 울리지 핸드폰을 들고
요즘 따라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너.
네 거인 듯 네 거 아닌 네 거 같은 나.
이게 무슨 사이인 건지 사실 헷갈려.
무뚝뚝하게 굴지 마.
연인인 듯 연인 아닌 연인 같은 너.
나만 볼 듯 애매하게 날 대하는 너.
때론 친구 같다는 말이 괜히 요즘 난 듣기 싫어졌어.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너.
네 거인 듯 네 거 아닌 네 거 같은 나.
순진한 척 웃지만 말고 그만 좀 해 너.
솔직하게 좀 굴어봐.
네 맘속에 날 놔두고 한눈 팔지 마.
너야말로 다 알면서 딴청 피지 마.
피곤하게 힘 빼지 말고 어서 말해줘.
오랜만에 해서 잘 못하는
사랑한단 말야.
좀 이해해주세요. 끝났나? 끝났나요? A입니다. 확인 눌러고요. 종료시키고 바로 소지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 좀비고가 있는데 좀비고는 알았는데 뭐 해라가지고 안 되니까 그냥 안 하려고. 이름이 맞긴 맞군요. 이거 다 일단 해놓고, 어이 잘못했네. 잘못 눌렀네. 됐습니다. 이제 침략하기 한번 눌러가지고 이게 저한테 적당한 건 이름을 좀, 잘못 눌렀네.
이거면 되네. 시간 많으니까 이 정도만 소환할게요. 귀환할게요. 지금 제가 15분까지만 해요. 15분까지만 할게요. 딱 한 번만 더 침략할게요. 그리고 많이 완전히 다른 쪽 찾을게요. 이건 너무 너무 세요. 이것도 너무, 너무 세요. 방어벽이 없는 거. 그냥 후퇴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장동환이었습니다.